오토바이 부릉부릉부릉 타고 전국을 여행하고 있는 신계숙입니다. 오늘 광주에서 광주의 대표적인 명소 충장 22를 둘러보고 있습니다. 오늘 강의할 내용은 제가 도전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요. 그 도전한 내용하고 인생이 기쁘다 이거를 얘기하려고 그래요. 광주는 내가 온 적이 없어가지고
처음이신가요?
거의 처음이나 마찬가지예요. 광주가 나를 안 불렀어요.
큰 실수를 했네요.
그런데 우리 제일 친한 친구가 광주요. 집이. 그래서 나는 그 친구로 광주를 보지. 나는 지금은 백지 상태에서 왔어요. 왜냐면 광주라는 데가 막 사람들이 막 문화적으로 막 알려졌거나 어떤 관광지가 유명하다거나 막 이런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아, 광주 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라는 것에 대한 기대가 많았죠. 제가 팔도 촬영을 하면서 나는 이 다음에 남도에 살 거야를 정했어요.
어떤 이유 때문에?
일단 사람들이 너무 좋았어요. 정이 많고 다정다감하고 먹을 것도 많고 그래서 나는 남도에 정착을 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나는 고흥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.
고흥 좋죠. 아주 좋은 거죠.
고흥이 일단 막 모든 섬들이 다 막 연결되어 있어요, 이렇게. 그래서 이 섬 하나하나가 다 다른 나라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가면은 바지락이 있고 일로 가면은 낙지가 있더라고, 고흥이. 그런 매력이 있더라고요.